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국가 발전을 위해 헌신해온 당신의 굳건한 책임감을, 변화 속에서도 옳은 길을 찾아낼 것이라는 두터운 신뢰를 모두의 마음에 보답하기 위해 내일을 열어가고 다음을 더해가는 우리는 군인공제회입니다. 우리가 다음으로 향해 갈 수 있는 이유, 우리가 다져온 단단한 기반 덕분입니다. 군인과 군무원들의 생활 안정과 복지 증진, 나아가 국군 전력 향상에 이바지하고자 탄생한 우리는 부동산 투자 분야부터 금융 분야로 사업을 성장시켜오며 현재 모든 영역의 투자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안전성, 수익성, 유동성 등 투자 사업의 원칙을 지키며 최소한의 리스크로 최대의 자산운용 수익을 만들기 위해 진력을 다합니다. 이러한 노력을 동력으로 최고 수준의 복지를 회원들에게 제공할 뿐만 아니라 튼튼한 재무 상태를 자랑하는 일류 투자 전문기관으로서 위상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깊고 넓은 시각으로 경쟁력을 더해갑니다. 우리는 국내외를 아우르며 주식, 채권, 대체 등 금융투자부터 인프라, 부동산 등 건설 투자까지 투자 영역을 넓혀갑니다. 투자 사업 분야 중 주식은 국내외 미래 성장성이 높은 기업과 산업, 저평가된 종목을 직접 발굴하여 투자하고 있으며 유수의 운용사와 협업하여 지역별, 국가별 다양한 상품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채권은 안정성이 높은 국내외 금융기관 및 대기업이 발행한 채권에 투자하고 있으며 금융시장 변동성에도 꾸준한 수익이 확보될 수 있는 상품 발굴에 진력하고 있습니다. 대체는 국내외 사모펀드, 인수금융, 헤지펀드, 구조화 펀드 등 다양한 분야에 투자하고 있으며 국내외 글로벌 top tier 운용사와 협업하여 반도체, 바이오, 이 차 전지 등 미래 신성장 사업을 지속적으로 발굴 투자하고 있습니다. 인프라는 국내외 도로, 교통, 통신, 발전 등 사회 기반 시설과 신재생 에너지 사업에 투자하고 있으며 국내 기반 시설 확충에 따른 사업 참여를 적극 모색하고 해외 주요 선진국의 에스오씨 사업을 점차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아파트, 오피스, 물류센터 등 다양한 부동산 자산의 펀드, 지분 투자, 리츠, 피에프 등 다양한 방식으로 투자하고 있으며 회원 주거 안정을 위한 회원 주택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사업성이 높은 민간 택지 매입을 통한 개발 사업 참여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대내외적으로 인정을 받은 우리는 그간 쌓아올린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투자 사업을 확대해가며 국가 첨단 전략기술 분야와 미래 성장 가치 등 투자의 다변화를 추진해 경쟁 우위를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에 멈추지 않고 미국, 유럽 등으로 해외 투자를 넓히며 방위산업, 피엠씨 사업 추진을 통해 국군 전력 향상에 기여한다는 우리의 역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더 나은 내일을 향해 우리는 믿을 수 있는 투자 전문 기관으로 나아갑니다. 소중한 회원기금이 손실되지 않도록 투자 사업의 안정성을 도모하고 선진화된 리스크 관리로 투자 사업 부실 제로화를 지향해갑니다. 신규 투자 사업 심의 시 외부 전문가의 참여를 확대하여 사업의 투명성과 전문성을 높이는 것은 물론 기투자 사업은 전문 운용사와 협업하여 시너지를 창출하고 촘촘한 리스크 관리 시스템으로 사업 신뢰도를 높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사업체를 운영하여 투자 사업을 더욱 풍부하게 합니다. 금융투자 사업체인 대한토지신탁, 한국캐피탈, 엠플러스 자산운용과 함께 군사업체인 공우이엔씨, 엠플러스 에프엔씨, 씨엔씨는 회원의 복지를 더해주고 내일을 이끌어갈 힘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산하 계열사와 함께 공동투자, 부동산 펀드 출자 등 사업의 시너지를 확대하여 수익을 더욱 확장해갑니다. 회원 제일 경영, 투명한 윤리 경영의 원칙. 우리는 이를 마음에 새기고 글로벌 투자 전문 기관으로서 한 단계 더 도약해 나갈 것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 변하지 않는 가치를 지켜가는 사람들. 모두가 불가능이라 말해도 답을 찾아 다음으로 향하는 사람들. 우리는 이렇게 당신의 믿음, 당신의 기대, 그 이상을 보답해갑니다. More than Trust, 엠플러스 군인공제회.